실수 아니잖아. 하루 아니잖아. 너 밤마다 핸드폰 무음으로 해놨었잖아. 걔한테 오는 연락으로 네 핸드폰 번쩍거릴 때마다 내 가슴은 발밑으로 가라앉는 기분이었어. 너가 걔한테 가는 거 뻔히 알면서도 내가 다녀오라고 할 때 내 심정은 어땠을 것 같니? 신경이 쓰였지. 외면할 수 없었지? 주만아, 내 손은 네가 놓은 거야. 네가 내 손 놓았을 동안 나는 그냥 여기 그대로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이젠 안 그러고 싶어. 나도 그냥 바람은 바람일 거라고 생각했어. 근데 이건 오엑스의 문제지 그런 크고 작은 문제가 아니잖아. 내가 밀어냈던 거야. 나 너 만나는 육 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홧김에 너한테 화낸 적 없어. 난 매 순간 너한테 최선을 다했고 그래서 후회도 없어. 후회는 네 몫이야.